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제 크래프톤 특집으로 어, 방송을 좀 만들었고요. 어, 이제 크래프톤 특집으로 이제 뭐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만 좀 정리를 해서 업데이트 된 것들, 예, 그런 내용들 좀 전달해 드릴게요. 어, 제목은 이제 블루홀 가고 펍지가 오는 세상, 무엇이 달라지나 이제 이렇게 지었고요. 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이제 크래프톤 일단 조직도 변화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말씀하셨었던 것들이죠, 지난번에도.
예, 그때 구월 때 제가 세미나 때 이야기를 했던 건데 그거 같이 해서 업데이트된 거 이야기 해드릴게요.
네. 강의 때.
요게 이제 저희 삼월 크래프톤 그때 세미나 때 이야기했던 것들이고요. 요게 보시는 것처럼 크래프톤이 메인이고 그 아래 펍지 기타 자회사들 있고 펍지 아래 또 펍지의 자회사가 있는 그 모습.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얘기는 알고 계시니까. 그러면서 이제 정리되는 것들 스콜이랑 요 오른쪽이 이제 어, 변화되는 곳입니다. 이 빨간색 엄, 엄마스인가? 여기하고 스콜이 이제 정리되고요. 그러면 이제 유월에 이제 변화되는 조직도가 이제 빨간색이 이제 폐업된 상태, 그리고 오른쪽이 추가된 곳, 그리고 펍지가 이제 현재, 현재는 그러니까 원래 크래프톤이라는 이름은 있지만 블루홀이 메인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테라라는 걸로 일단 크래프톤이라는 회사가 세워졌으니까. 하지만 이제 펍지가 주 메인이 되면서 어 이제 메인인 블루홀이 내려오고, 그리고 꼬리나 뭐 자회사였던 펍지가 모회사의 취급을 받게 될 거고, 그 아래에 있는 펍지의 자회사들도 같이 올라가게 될 거다라고 이제 저희가 구월 세미나 때 언급을 했던 부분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간다, 이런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 최근에 보였던 기사 중에 레드사하라라는 자회사가 또 있어요. 이 회사도 이제 어, 회사가 보기, 크래프톤이 보기에는 좋은 결과가 없는 회사 중에 하나였거든요.
저 회사가 하던 게 어떤 것들이 있죠?
자회사들, 이제 정리된 회사들이 대부분 테라 아이피를 가지고 어, 활용을 해서 또 뭐 테라 히어로라든가 뭐 테라 시리즈로 뭐 여러, 여러 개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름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그 테라 아이피를 활용을 해서 이제 뭔가 계속 추가로 만들려고 했던 거죠. 후속작을. 테라의 그 명가를 이어간다, 이런 내용으로 많이 언론에 노출이 됐으니까.
음. 엠엠오알피지 테라를 통해서.
네, 모바일로 이제 어떻게 해서 좀 풀어보려고 했던 건데 사실 그게 잘 안 됐고요. 그 잘 안 됐는 그 회사들이 앞서 보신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정리되면서 제가 그때 레드사하라도 정리되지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이 회사도 문을 닫고 정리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구월 달 거 조직도에서 이건 이게 나온 게 아니고 다트에서 제가 몇 개 그냥 정리를 해서 제가 편집을 한 거예요. 이렇게 다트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아니고요. 보시면 여기 원래 크래프톤이에요, 맨 위에. 근데 이게 여기가 펍지로 이제 올라갔죠. 십이월에 합병하면서 펍지가 사실상 크래프톤 메인으로 올라가게 됐고, 이 합병이라고 되어 있는 곳이 원래 펍지 자회사들, 이 회사들도 이제 올라가 버리면서 사실상 크래프톤의 메인이 된 거죠. 이제 펍지 자체가. 조직도에선 펍지가 이제 아예 이 맨 위에 한 칸으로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여기에 있던 블루홀이 이제 자회사로 내려온 상태예요. 여기 이제 십이월에 펍지가 올라오면서 얘는 분할로 되는 거니까 사실상 머리였던 블루홀이 꼬리로 내려오고 꼬리였던 펍지가 머리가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돈 버는 회사가, 아니, 돈 벌던 팀이 돈을 못 벌게 된 거고, 돈을 못 벌던 팀이 돈을 벌게 되니까 회사의 자리가 이렇게 한 번에 바뀌는 거고, 이 옆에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지금 현재 다 폐업한 회사들.
아, 이미 폐업이 완료됐어요?
레드 사하라, 사하라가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아예 그냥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아, 뭐 다 닫았네.
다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제가 편집을 한 거니까 이게 좀 이해하기 편하도록 제가 편집을 한 거라는 거. 다트 보시면 이렇게 안 돼 있, 이렇게 안 돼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이 오른쪽에 이제 벤처스 회사들인데, 최근에 보면 이제 이 회사들이 장병규 의장님이랑 이제 그 해외나 국내에 이렇게 투자를 좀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최근 보면 이제 비공개로 이제 이야기를 나와서 정확한 건 아닌데, 그 뭐 밸런스 히어로라고 뭐 인도 핀테크 스타트업 있는데 뭐 그런데 같이 백억, 이백억 이렇게 합작으로 투자하고 하고 계시거든요. 장병규 의장님이 개인으로 투자를 한 건지, 요 벤처스에서 한 건지, 아니 본 엔젤스로 한 건지는 정확히 안 나오는데, 어, 현재 언론 분위기로는 본 엔젤스에서 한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어 있고, 크래프톤은 이제 해외 쪽을 아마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직까지 국내 쪽에 투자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국내에서 이제 투자 회사로 들어가는 거 펍지가 나가고 있거든요. 크래프톤 벤처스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펍지 쪽에 인력 충원을 한다거나, 아니면 펍지에서 자체 투자를 하면서 그 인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아이피 활용할 수 있는 회사가 있으면 그 회사의 배그 아이피를 좀 확장한다거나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이걸 한번 했었던 거죠. 블루홀이 가지고 있던 테라 아이피로 쭉 인수를 해서 했다가 그게 잘 안 되니까 이제 다 정리를 하고 펍지 아이피로 이제 할 수 있는 업체들을 곧 있으면 인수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쵸. 이제 이제 펍지에 갖고 있는 배그 아이피로 활용할 수 있는 회사들이 요 폐업이라는 자리에 새로 이제 신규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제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현재까지 확정된 바는 없고, 어, 옛날에 이제 블루홀이 사실 펍지도 그전 지노게임즈라는 회사였거든요.
네.
지노게임즈랑 뭐 기타, 레드사하라, 스콜 이런 회사 뭐 한 네다섯 개 인수했는데, 그 중에 이제 펍지가 하나 대박이 터져서 메인이 된 거니까 이제 상황이 바뀐 거죠. 펍지는 이미 안정성이 확보됐으니까 펍지 돈으로 또 다른 제이의 배그의, 배그가 될 수 있는 회사 이런 걸 이제 찾는 벤처 투자처럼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하는 벤처 투자.
네, 그래서 장병규 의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서 이미 안정권으로 있지만 이 회사가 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기에 지금부터 이제 또 투자를 어, 공격적으로 하시는 거라고 좀 보고 있고, 안 되는 거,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려면 돈 나가는 것도 줄여야 되니까 돈 안 되는 거 정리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치 싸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저희끼리는 많이 했었잖아요.
네네.
그 얘기를 좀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정치 싸움 같은 경우는 뭐 다른 회사나 똑같겠지만 게임 회사는 좀 유독 심해요. 게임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조직도에서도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펍지는 원래 관심 받는 기업도 아니었고 어, 이거 배그로 대박 칠 거다라고 회사에서 밀어주는 팀도 아니었거든요.
원래 블루홀 테라가 메인이었던 거죠.
원래 테라 회사예요, 크래프톤 사실상.
네.
그러니까 테라 돈으로 펍지가 만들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펍지의 돈으로 다른 회사들이 먹고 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사실상 펍지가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어, 블루홀한테 돈을 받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뭐라 갑과 을의 관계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 그쵸.
블루홀이 갑이었던.
같은 팀이어도 사실 같은 팀에 뭐 아니 같은 회사에 다른 팀에 있지만 뭐 그렇게 협력을 하는 관계도 아니고 그 직원들끼리도 서로 이렇게 소통하고 막 웃고 지내고 이러진 않아요.
음.
그냥 우리 돈 까먹는 팀? 별로 이렇게 좋, 좋게 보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펍지 입장에서는 잘 됐을 때 본인들이 그거에 대해서 을이었던 사람이 갑이 되면 또 바뀌게 되거든요. 당연히 블루를 좋게 보지 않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내부적으로 결국에는 장병규 의장님 같은 경우는 정치 싸움을 하고 싶지 않더라도 펍지와 블루홀의 라인 두 개가 생기게 되고 그 라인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이 현재 여기 크래프톤 조직도에 포함이 될 수 있는 거고 그 거기서 이제 정치 싸움에서 잘려나간 사람들이 저는 블루홀 여기 분할 법인 돼서 나간 라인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게 현재 제가 보는 시점에서는 엘리온 팀에 많이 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엘리온을 사실 별로 크래프톤에서 중요하게 생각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이유죠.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조금 저의 내피셜이긴 하지만 제가 엘리온 쇼케이스를 좀 많이 지켜봤었거든요. 거기에 보시면 이제 어, 대표로 나오시는 분이 <clears throat> 성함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기획실장님이 현재 대표로 돼 있고요. 총괄 피디가 김영준 블루홀 피디인가? 그분이 돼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쇼케이스나 대부분 언론에 나오는 걸 보시면 대표는 이제 그 기획실장님이 잠깐만 나오고 블루홀의 메인으로 나서는 분은 김영준 피디님이 다 나오거든요. 그거는 이제 그 블루홀 팀의 실세로 있는 분이 그 김영준 피디님이란 얘기가 되고요. 그분이 대표로 나가지 나와 있지 않은 이유는 엘리온에 대한 본인 스스로 판단으로 하기에는 엄청나게 대박칠 것 같진 않다라는 판단에 본인이 개발 총괄을 했으니 내부 사정이나 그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발표는 하겠지만 추후 발을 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본인은 언제든지 뺄 수 있다라는 정도로 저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직 구조가 변하면서 아마 내부적으로 진통이 되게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무래도 어, 머리였던 회사가 밑으로 내려오게 됐고 밑에 있던 회사가 머리로 올라오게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하고 연결해서 지분 매각에 대한 얘기를 또 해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뒤쪽에 또 나와 있나요?
네. 그 지분은, 네, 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지분이 변화가 됐고 그런 거가 한 네 번째인가 페이지에 있으니까 거기서는 예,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그럼 거기서 다시 언급을 하시죠. 네.